이 시간에는 벽암록 제삼십삼 칙 자복화상의 일원상이라는 그 공안 화두입니다. <clears throat> 수시 동서남북을 구분하지 못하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날이 새는지 밤이 오는지 모르니 이는 졸고 있는 자인가? 그러나 어느 때는 눈빛이 유성과 같으니 이는 깨어있는 자인가? 또 어느 때는 남쪽을 북쪽이라 하기도 하니 말해보라. 이는 마음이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이는 도인인가 범부인가? 만약 이러한 의문을 돌파한다면 비로소 귀착점을 알아 옛사람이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했음을 알 수 있으리라. 그러면 말해보라. 이를 어떤 때에 알 수 있는지를 본칙을 살펴보라. 본칙. 상서 벼슬을 하는 진조가 자복화상을 보러 갔는데 화상은 그가 오는 것을 알고 이런 상을 그려 보였다. 이에 진조가 말했다. 제가 이렇게 와서 앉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런 쌍을 그려서 어쩌자는 것입니까? 이에 화상은 방장실의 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렸다. 뒷날 설투는 이를 두고 진조는 과연 탁견을 갖추었다고 촌평했다. 송하여 이르되 <clears throat> 구슬은 대굴대굴, 옥은 찰그락찰그락, 말과 나귀에 얹고 철선에도 가득 실었네. 온 세상의 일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서 자라를 낚을 때 올감으로 던지게 할까. 사족을 붙이자면 <clears throat> 일원상, 즉 동그라미는 예로부터 동그라미는 일원상은 허공과 같고 모자라거나 남음이 없다. 원동 태어요 무시무열오다, 무결무열오다 고 하여 절대 진리의 표상으로 쓰여져 왔다. 이 일원상을 최초로 그런 사람은 혜능의 제자인 해충국사로 알려져 있다. 해충은 이 일원상을 제자 탐원에게 전했고, 탐원은 다시 앙산에게 전했으나 앙산은 이 일원상을 불에 태워버렸다고 한다. 자복은 바로 <clears throat> 앙산의 제자다. 자복이 일원상을 그려 보였다는 것은 앙산이 일원상을 불에 태웠지만 유황종에서는 여전히 일원상을 하나의 상징으로 사용하고 있음을 짐작케 하는 것이다. 선승들이 도를 묻는 사람에게 동그라미를 그려 보이는 것은 무슨 뜻인가? 진리란 모자라거나 남음이 없이 둥근 원처럼 원만하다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이다. 그것은 마치 자라를 잡을 때는 낚시를 쓰지 않고 올가미를 쓰는 것과 같다. 사람의 성품이나 우리들 인생살이도 둥근 원처럼 모자라거나 남음이 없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성격이 거칠하고 모난 사람은 큰 스님한테 가서 이런 쌍을 하나 받아다가 족자를 내서 거실에 걸어두면 좋을 것이다. 하긴 그래봤자 마음이 둥그러지지 않으면 말짱 꽝 쓸데없는 지식인 하지만. 헛!